다윗은 인생의 전반기에는 사울에게 쫓기는 삶을 살았고 후반기에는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목숨을 건 싸움을 계속했습니다. 평생 바람잘 날이 없었는데요. 다윗은 구약에서도 성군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아마도 자식 교육에는 크게 실패한 아버지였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압살롬은 왜 아버지 다윗에게 반기를 들었을까 하는 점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선 그 동기를 살펴보면 아주 사소한 일에서 촉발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여러 명의 이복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다윗의 첫째 아내 아히노암에게서 태어난 암논이 있었습니다. 그는 장자로서 다윗의 후계자가 될 자격이 있었지만 성격이 괴팍하고 지혜롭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이복 여동생인 다말을 좋아했는데 다말은 압살롬의 친여동생이었죠. 그녀를 범하고 싶은 욕망에 자신이 아프다는 핑계로 다말에게 병간호를 부탁하면서 강제로 겁탈을 합니다. 다말은 자신을 범한 암논에게 자신을 평생 책임질 것을 요구하지만 거절당합니다. 암논은 다말을 한번 욕보인 후에는 마음이 돌변해가지고 그녀를 냉정하게 차버린 것이죠. 다말은 분노와 수치심에 울부짖었고 이를 알아챈 친오빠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이 당연히 암논을 처벌해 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딱 한 번 노발대발하고 암논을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는 심히 노했다는 단 한마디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한 번 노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자신의 양심과 체면만 만족시키고 법대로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율법대로 하면 암논을 다말과 결혼시키거나 아니면 충분한 배상금을 지불토록 조처해야 하는 것이었지만 다윗은 그 어느 것도 시행하지 않았죠. 여기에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은 강한 불만을 품게 되고 결국 동생을 욕보인 암논에게 복수할 계획을 세웁니다.
2년 후에 압살롬은 자신이 경영하는 바알하솔이라는 땅에서 양털 깎는 행사를 열어서 형제들을 초청하는데 이 자리에서 이복형인 암논을 살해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아버지 그 다윗의 분노를 피해서 외가인 그 이방 지역인 그 그술 지역으로 피신을 가서 거기서 3년을 지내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압살롬은 아버지가 다시 불러주기를 간절히 원했죠. 그런데 다윗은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3년 차에 이제 요압의 간청으로 일단 예루살렘으로 복귀하기는 했지만 그 이후에 또다시 2년 동안 다윗은 압살롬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아버지 용서를 기대하며 5년을 버텼지만 결국 다윗은 아들에 대한 그 미움의 감정을 풀지 못했습니다. 드디어 압살롬은 그 기다림에 지쳐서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증오로 돌변하게 되었고 헤브론에서 그 반역의 기치를 들게 됩니다. 압살롬은 그 인물이 출중했고 또 외가인 그 그술 지역의 그 후원을 등에 업고 그 세력을 키울 수가 있었고요. 게다가 아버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그 도덕적 약점 때문에 이스라엘의 민심이 이반된 탓도 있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다윗의 책사였던 아히도벨마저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하였기 때문에 반란 초기에는 다윗이 그 세력에 눌려서 예루살렘 성을 포기하고 또다시 도피의 인생길을 걷게 됩니다. 여기에 책사 노릇을 한 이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예루살렘 성에 남아있던 다윗의 그 후궁들을 백주 대낮에 왕궁 옥상에서 겁탈하도록 조언합니다. 그래서 부자지간에 돌이킬 수 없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도록 만듭니다. 이 모사꾼이었던 이 아히도벨은 혹시 훗날 그 부자지간에 화해를 할 경우에 자신의 그 반역에 대한 보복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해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여자들을 건드리도록 한 것이죠. 그러나 결국 다윗의 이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이끄는 그 에브라임 전투에서 압살롬은 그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요압의 그 부하의 칼에 최후를 맞이하고 반란은 끝이 납니다.
구약의 성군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불리운 다윗이었지만 그의 인생은 너무도 파란만장했습니다. 밧세바와의 불륜도 문제였지만 이 아들의 반란은 이에 못지않은 다윗 일생의 뼈아픈 비극이었습니다. 이 압살롬이 최후를 맞이한 소식을 접한 다윗의 그 비통한 절규가 이를 잘 반증합니다. 사무엘하 18장에는 압살롬의 최후를 전하는 소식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좀 아이러니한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성문에 앉아서 좋은 소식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전갈을 가져오는 메신저가 좋은 소식이라고 외쳤을 때 다윗의 첫 마디는 압살롬이 무사하냐는 것이었죠. 그러나 메신저의 좋은 소식은 반란을 일으킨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이었고, 이에 다윗은 승리의 기쁨보다 그 아들의 죽음에 더 비통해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다윗이 자식 교육에 실패한 원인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봅니다. 제일 첫 이유는 다윗이 암논을 벌하지 않은 것이지만 아마도 추정컨대 다윗이 암논을 처벌하지 않은 것은 암논이 자신의 장자로서 장차 왕권을 이을 왕세자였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가 압살롬의 반란의 이유는 아닐 것입니다. 더 직접적인 이유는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도피했을 때 오랜 세월 동안 다윗이 그를 용서하지 못하고 내버려둔 탓이 큽니다. 장자를 죽인 압살롬에 대한 미운 감정을 풀지 못한 그 다윗의 우둔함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무엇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다윗은 자신이 밧세바를 범한 전력 때문에 자식들에게 영이 서지 않은 탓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그만큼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죄과는 평생 그를 따라다닌 주홍글씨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가정교육에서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새기게 합니다. 한 가지는 잘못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과 둘째는 동시에 용서와 사랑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잘못에 대해서 따끔한 징계와 더불어 징계 후에는 용서와 사랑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희생을 통해 보여주신 공의와 사랑의 그 대원칙은 우리의 가정교육에서도 똑같이 적용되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